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삼월 일일 삼일절 한국은 월요일 휴일입니다. 지난주 채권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고 유가도 육십 달러 돌파하면서 올해 들어서 가장 다이나믹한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 금요일 각종 지표가 보여주듯이 괜찮은 스타트가 될 듯 하고요. 미국 십 년물 채권금리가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시장이 마무리를 했고 역대급 한파가 마무리 단계에 들면서 텍사스 공장들도 정상화되어 갈 듯 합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도 삼 퍼센트 하락했고 더블유티아이 떨어지니까 두바이, 브렌트유 가격 다 하락 추세입니다. 상승장에서는 쳐다보지도 않을 지표지만 하락장에서는 금리, 실업률, 유가 이런 일반적인 지표 하나하나가 시장에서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주식 투자는 결국 심리 싸움입니다. 주가 떨어지면 투자 심리 위축되니까 투자자들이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주식 팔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소식보다는 부정적인 소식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지난 일월 테슬라 주식이 팔백 대, 구백 대 갈 때 미국 신규 실업급여 청구자 수는 역대 최고점이었는데 크게 신경도 안 썼죠. 삼월 사일 목요일 한국 시간 금요일에 연준 파월 의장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주최하는 컨퍼런스에서 또 발언을 할 예정이고요. 지난주에 금리 인상은 없다, 연준에서는 계속해서 채권을 매입한다고 얘기했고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금리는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릅니다. 일 점 구 trillion 부양책이 하원을 통과했고 상원 의결까지는 이 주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옐런도 오바마 정권에서 사 년하고 트럼프 정부 때는 트럼프의 압력으로 내려왔듯이 바이든부터 옐런, 파월 이런 윗선들은 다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경기 부양책은 민주당, 공화당이 다 찬성하는 것이고 민주당은 지금 정권 초기인데 부양책은 원래부터 간다고 하는 거였고 민주당이 진짜 하려는 것은 최저임금 두 배 상승입니다. 한국도 겪어봐서 알지만 최저임금 상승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파장도 많고요. 그래서 이전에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조금 애매하게 말하면서 주식시장에 불안감을 준 것도 있고요. 목요일에 월스트리트 컨퍼런스에서 어떻게 새로운 시장 부양책을 이야기할지 지금 의논 중일 듯 합니다. 민주당은 최저임금을 밀어붙이고 있고 공화당은 사무처에서 최저임금 빼고 부양책만 하자고 하는데 다음 주까지 주식시장 떡나가면 공화당이 통과 안 해줘서 주식시장이 폭락한 거다, 책임을 다 돌릴 수 있는 정치적인 계산이 있지 않을까 행복 뇌피셜을 돌려봅니다. 일단 게리 형님은 연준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더 높은 금리가 연준이 하는 정책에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고수하거나 너무 빠르게 올라가는 금리가 재정을 긴축시킨다 해서 금리를 낮출 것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금리를 낮추게 하는 게 당연히 미국 주식이나 테슬라한테는 좋습니다.
스무 배 오르는 주식 영상 꾸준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주 또 유심히 살펴봐야 하는 게 미국 실업률 발표 지수이고요. 삼월 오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로 예측해보면 확실히 좋게 나올 듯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 칠십삼만 건 실업 청구가 나오면서 작년 십이월부터 이 주마다 발표되는데 가장 낮은 수치가 나왔죠. 이 그래프가 천구백십칠 년부터 역대 미국 실업률 추이인데요. 걸프전, 유가 파동, 아이티 버블, 금융위기 이런 거 다 포함해도 이번 코로나 실업률이 역대급 최고로 높았습니다. 작년 팔월 십오일에 발표된 십사 점 칠 퍼센트 실업률이었고요. 이후로는 쭉쭉 줄어들고 있고 이월 오일 최근 수치가 육 점 삼 퍼센트로 제일 낮았습니다. 실물 경기는 좋아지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압력, uncontact에서 컨택주로 자금이 이동하고 이런 리스크가 존재했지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시장이 하락할 거라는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가 가장 문제이고요. 이번 주 테슬라 주식 공매도 현황을 보면 정말 무섭습니다. 이월 십이일부터 해서 숏 포지션 공매도 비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하락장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공매도 넣는다고 보면 되는데 테슬라는 오십 퍼센트 정도, 정말 장난 아니죠. 이월 십이일에 오십칠 퍼센트, 십칠일에 오십육 퍼센트, 십팔일에 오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넘으면서 주가를 보면 개미 투자자들이 패닉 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때도 오십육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주가는 팔 퍼센트 이렇게 쑥쑥 빠졌고요. 공매도 세력들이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부정적인 뉴스, 페이크 뉴스 만들면서 일런머스크 도지코인으로 에스이씨 조사받는다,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공장 문 닫는다 이렇게 계속 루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프만 봐도 지난주 십구일부터 공매도 세력들이 테슬라를 집중적으로 때리기 시작했고요. 공매도 볼륨이 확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 커진 것은 여기 스웨지스탁에서 레딧 여론조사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딱 공매도 늘기 시작할 때부터 여기 빨간색 네거티브 의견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했죠. 요즘 계속해서 비트코인 빠지고 있지만 지난주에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고평가되어 있다고 이야기한 이후로 테슬라의 부정적인 여론이 엄청나게 증가한 거고요. 하지만 게리 블랙 형님은 제대로 테슬라 투자자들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요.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 모델 쓰리 라인 생산 중단은 이 일이고 에스이씨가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트윗으로 조사하는 것은 가짜 루머다. 또 리플레이션, 디플레이션도 인플레이션도 아닌 중간 단계로 만든다고 이야기했고요. 이월 말에는 대형 헤지펀드들이 window dress, 손실이 큰 주식을 팔고 실적이 좋은 기업을 매수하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오면서 테슬라는 몇 주 후부터는 주가가 계속해서 오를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공매도 볼륨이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 멘탈 흔드는 요소가 계속해서 나올 듯 하고요. 멘탈 잡으면서 테슬라를 믿고 투자해야 할 듯 합니다. 또 시장이 공포에 잡히니까 주말에 워렌 버핏이 나와서 미국 주식 괜찮다, 나도 계속해서 투자하고 있다, 긍정적인 조언을 했고요.
미국에 대항하는 베팅 하지 마라. 앞에서 공매도와 같이 시장이 나빠질 것이라는 리버스 베팅 하지 말라는 거고요. 미국처럼 인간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인큐베이터는 없었다. 미국 주식이 투자 성과가 종종 진전이 느리고 변동이 많아서 실망스러운 적도 있지만 우리는 앞으로 나갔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연초 rebalancing에서 애플 일부 매도하고 버라이즌 통신회사하고 쉐브론 오일회사에 대량 투자했고요. 머크, 에브비 같은 제약회사도 추가 매수했습니다. 버핏이 애플을 팔기는 했어도 애플 비중이 가장 큰 것은 여전하고요. 일부 매도했을 뿐입니다. 코로나 시작할 때 항공주 팔고 투자 안 하면서 현금 가지고 있다가 이제서야 베팅하기 시작했죠. 워렌 버핏 따라서 통신 에너지주 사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도 있는데 테슬라, 애플 기술주 투자하고 나머지는 부동산 현금 가지고 계신 게 리스크 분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경기 민감주는 잘못 물리면 십 년 이상씩 물릴 수가 있습니다. 확장성도 없고 배당을 조금씩 계속 주기 때문에 주가는 안 오르죠. 삼월에 가장 핫하게 아이피오 예정인 기업은 로빈후드이고요. 지난번 게임스탑 공매도 사태로 로빈후드가 로빈후드 앱에서 거래 버튼을 삭제시키고 한 주밖에 못 사게 제한을 두면서 일론 머스크하고 클럽하우스에서 설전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지금 일론이 몇 주 전부터 테슬라, 스페이스X 제쳐두고 완전 도지코인 개 나오는 사진 계속해서 트윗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 보니까 스페이스X에 도지코인 사진 붙여서 발사시킨다고 하고요. 일론 또 이월 십육일에 이야기했지만 도지코인의 큰 손이 로빈후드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유동성을 로빈후드가 보유하고 있다고 얘기했고요. 일론도 여기에 동의했죠. 일론이 이전에 도지코인 주주들이 유동성 안 푼다고 하고 도지코인 가격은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게임스탑 도지코인으로 일론 머스크하고 로빈후드가 링크가 떠서 더 떡상해버렸고요. 올해 일월에 백오십억, 이백억 달러 기업 가치를 이야기하는데 이제는 삼백억 달러 삼십이조에 아이피오 될 거라고 이야기하네요. 쿠팡하고 비슷하죠. 로빈후드라는 기업은 글로벌에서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쓰는 주식 거래 어플입니다. 거래 수수료가 제로라서 레딧 커뮤니티, 개미 투자자, 소액 투자자들이 대부분 로빈후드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코로나 이후에 천만 명 이상이나 고객이 늘었습니다. 이번에 일론 머스크하고 링크 뜨면서 더 늘어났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트레이드 미국 일 등 거래 어플보다 네 배 이상 주식 거래량이 많이 집계된다고 하고요. 씨이오는 스탠포드 수학과 명문대 출신이고요. 스탠포드가 실리콘밸리에 있으니까 실력 좋고 아이디어 좋으면 투자받아서 대박나는 기본적인 루트죠. 티디 아메리트레이드하고 이트레이드 이런 기존 거래 사이트 대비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것이 로빈후드입니다. 주요 수입원은 피에프오에프, 거래에서 발생되는 payment에서 칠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오고요. 분석글이나 브이아이피 자료를 제공해주는 멤버십 구독료에서 십오 퍼센트, 주식담보대출에서 십오 퍼센트 마진을 가져오고요. 로빈후드의 핵심은 피에프오에프 이것만 이해하시면 기업 거의 다 안 것입니다. 로빈후드가 주문을 하면 아메리트레이드 같이 뉴욕 증권거래소로 주식 거래 주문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초단타 매매하는 기업들한테 주문을 보내고요. 이 기업들이 로빈후드를 대신해서 주식을 사고 팔면서 고객 주문을 수행하는 겁니다. 해외 선물 사설 대리로 결제해 주는 것과 비슷하죠. 대신에 천분의 일 초 짧은 시간 동안 고객이 주문한 가격보다 조금 낮거나 높은 가격으로 주식을 사기 때문에 고객들한테는 크게 리스크가 없고요. 주식시장은 초 단위로 수천 건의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사이에 가격이 계속해서 변동하고 이 초단타 매매 기업들은 거래당 몇 센트 이익을 보고 여기서 로빈후드가 리베이트를 받는 구조입니다. 로빈후드로 인해서 테슬라 공매도나 즉각적인 개인의 의사를 주식시장에 구현할 수 있게 되면서 테슬라 주가를 떨어뜨리고 있는 것도 있지만, 또 로빈후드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수수료 없이 거래를 할 수 있게 하면서 이전에 테슬라가 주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했고 거래량도 늘어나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로빈후드의 상장은 반반인 것 같습니다. 로빈후드 상장되면 미국, 인도 개미들 로빈후드로 로빈후드 투자 엄청 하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